그럼 우리 설교에서 받은 은혜 한번 나눠볼까?
와, 언니 오늘 설교 진짜 대박 아니었어요? 오늘 너무 은혜로웠어요. 저한테 꼭 필요한 설교였어요. 오늘부터 겸손하게 살아갈게요.
그랬어? 현진이는 어땠어?
겸손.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찬양부터 아까 특송도 겸손의 왕이었거든. 그래갖고 아, 내가
아, 언제 마치지? 뒤에 약속 있는데. 사랑방도 오래 하네. 좀 가자, 제발.
맞다. 우리 축하할 일이 생겼는데 우리 연진이가 취직했대. 박수 쳐줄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장현진 컴퓨터도 잘 못 다루는 게 무슨 회사원이야?
그니까요.
아, 고딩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언니 그거 알아요? 쟤네 아빠가 우리 회사에 광고주 붙여가지고 낙하산을 꽂았대.
재수없지 않냐?
예은아,
어, 어머, 들으셨어요?
네가 크게 말했어.
진실은 원래 크게 들리는 법이거든요, 연진님.
<laughs> 옆에 서인이 말 잘 들어, 예은아. 우리 아빠가 회사에 광고 붙였대잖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니? 이 회사는 꼴랑 나한테 이백 주지만 난 이 회사에 몇 억을 쓴단 소리야. 이 어리석은 예은아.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아!
니들이 아무리 날 씹어도 내 자리는 어림도 없단 뜻이란다.
그래서 몇 개고? 빠발 말이다, 빠발. 몇 개고? 그래, 삼백이십 개. 알겠다.
회장님,
이게 뭐고?
회장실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음, 그래, 알겠다. 가봐라. 음... 아, 황제야. 저 장영지 당장 들어오라 해라. 자, 그래, 우리 장영지 요새 일도 잘하고, 어? 좀 더 중요한 부서에서 일해야 안 되겠나? 자, 이거 한번 꺼내 읽어봐라. 어른으로서 책임을 다하게 해달라 했지? 자, 장영지 다음 주 월요일부터 거창 물류창고로 출근하게 될 거다.
회장님,
근무 태도 불량, 직장 내 괴롭힘, 이거 네가 책임져야 안 되겠나?
그래도 이런 법이.
뭐 불만 있나?
죄송합니다. 그만두겠습니다. 아, 뭐야. 귀찮게.
안 받네?
음.
아, 또 불합격이야?
연진아.
동훈아,
오랜만이네, 연진아. 어떻게 지냈니, 연진아?
나 얼마 전에 일 그만둬서 그냥 지내고 있어. 나 먼저 가볼게.
다시 교회 나오지 그러니, 연진아.
취준도 하고 요즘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
잠깐만. 응, 방금 하나님이랑 합의 봤어. 너 다시 교회 나오래.
응, 응, 알겠어. 나 먼저 가볼게.
교회에 돌아온 걸 환영해, 연진아.
응, 그래, 동은아.
화이팅, 장연진! 브라보! 멋지다, 연진아! 후! 우리 같이 천천히 성령 충만해지자, 연진아. 나 지금 되게 신나.
화이팅.
아, 맞다. 우리 축하할, 아, 어디, 저거 어디 해야 돼요?
그거 안에서 맨 마지막 거 하면 돼.
마지막 거.
어.
그, 그대로 할게요.
응.
맞다. 우리 축하할 일 있는데 우리 연진이가 취직했대. 박수 쳐줄까?
아니, 장현진 컴퓨터도 못 잘 들으면 아, 저 죄송 다시 할게요.
직장 내 괴롭힘, 근무 태도 불만. 어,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나 지금 되게 신나. 어. <laughs>